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가벼운 디자인과 초경량 소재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는 사우스웨스트 노트북 백팩. 수납 공간도 넉넉해 실용성이 뛰어나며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선사합니다. 4위입니다. 라데리브 비즈니스 백팩은 대용량으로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노트북과 신발 수납도 가능해 실용적이며 디자인도 만족스럽습니다. 가벼운 여행에 적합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BAGSON 직장인 슬림 초경량 노트북 백팩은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대중교통 이용 시 편리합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방수 기능도 뛰어나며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2위입니다. 애드에딧 모르딕 백팩은 심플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생활 방수가 가능하고 노트북 충전용 USB 포트가 있어 전자기기 사용자에게 최적입니다. 귀여운 키링도 랜덤으로 제공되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1위입니다. KURUA 확장형 노트북 백팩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가벼운 무게, 방수 기능이 탁월해 직장인과 대학생에게 최적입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